뭐 하세요?
색을 입힙니다요.
네? 아, 색을요?
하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clears throat> 왜요?
그건 잠깐 더 물어보니까 하고 싶은 것 같아가지고. 어? 칠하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laughs>
음...
다 칠하기 전에 얘기하세요.
음... 그냥 꼼꼼히 칠해야 돼요. 예뻐요.
꼼꼼하게 안 칠해도 돼요, 이건.
아니에요. 꼼꼼하게 칠해야 돼요.
이게 빈티지하게 칠해도 돼요.
빈티지가 뭡니까?
음, 빈티지하게?
아, 빈티지가 뭐예요?
음, 빈티지하게가 뭘까? 뭐라고 해야 될까? 형님, 빈티지하게가 뭐라 했는데 물어보는데 설명을 내가 안 나온다.
뭐?
빈티지하게가 뭐냐, 별이가.
빈티지하게?
어.
어, 뭐라 그래야 되냐?
<laughs> 빈티지.
색을 조금씩 안 칠해도 된다는 건가?
왜 꼼꼼하게 안 하냐? 그래서 내가 빈티지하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빈티지가 뭐냐?
<laughs> 아시, 아저씨가 그렇게 말해.
대충이라는 표현은 또 아닌 거고,
네? 솔직히 뭐?
조금
옛날스럽게?
옛날스럽게. 이해했어, 별아?
아니요?
옛날스럽게래.
옛날스럽게가 뭡니까?
조금 낡, 낡은 것처럼.
낡은 것처럼요?
어. 이해됐나? 낡은 게 빈티지?
아, 페인트가 좀 벗겨진 것처럼요?
어, 그렇지. 페인트가 벗겨진 것처럼. 오, 맞는 표현인 것 같아.
아, 근데 이렇게 막 정성이 느껴지는 게 너무 느껴져요. cattower 애들도, 이거 애들이 좀 스트레스 받을까봐 많이 안 입고.
어,
근데 아미라는, 어, 어떤 애는 이게 목걸이가 있고 어떤 애는 목걸이가 없어요?
네, 목걸이 이제 저렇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저것도 지금 하고 있는 중.
아, 하고 있는 중?
<laughs> 하고 있는 중.
아, 특별해서 메고 있는 건 아니고요?
아니고, 네. 네.
아, 애,
시간이 요즘 없다 보니까 저거 하나도 시간 내서 해줘야지.
어, 그렇구나. 애교 아미가.